여러분은 나무 아래 앉으면 뭘 하고 싶으신가요? 글쎄요, 누군가는 눈을 감고 바람 소리를 들을 수도 있겠고, 누군가는 조용히 명상에 젖을 수도 있겠죠. 또 누군가는 편히 쉴 때 옆에서 책을 한 권 읽어준다면 어떻겠습니까? 이번 코너는 다랑 속에 들어있는 책 한 권을 꺼내서 시청자 여러분과 공유를 해볼까 싶어서 다랑 속의 책 한 권이라는 그런 멋진 코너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. 오늘 첫 순서로 뭐를 읽어드릴까 정말 스태프들과 고민 많이 했습니다. 서산대사의 해탈시, 서산대사께서 열반에 드시기 전에 많은 사람들에게 남겨주신 해탈시를 오늘 함께 듣고 또 읽어볼까 합니다. 근심 걱정 없는 사람 누구인가? 출세하기 싫은 사람 누구인가? 시기 질투 없는 사람 누구이며 흉허물 없는 사람 어디 있겠나? 가난하다 서러워 말고 장애를 가졌다 기죽지 말라. 못 배웠다 주눅 들지 말라. 세상살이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. 가진 건 많다 유세 떨지 말고 건강하다 큰 소리 치지 말며 명예 얻었다 목에 힘주지 말라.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. 잠시 잠깐 다니러 온 세상, 있고 없음을 편가르지 말고 잘나고 못남을 평가하지 말며 얼기설기 어우러져 살다가 갑시다. 다 바람 같은 것이라오. 뭘 그리 고민하오. 만남의 기쁨이건 이별의 슬픔이건 다 한순간이오. 사랑이 아무리 깊어도 산들바람이고 오해가 아무리 깊어도 비바람이라오. 외로움이 아무리 지독해도 눈보라일 뿐이며 폭풍이 세차다 해도 지난 뒤엔 고요하듯 아무리 지독한 사연도 지난 뒤엔 쓸쓸한 바람만 맴돈다오. 세상 다 바람이라오. 버릴 것은 버려야지 내 것이 아닌 것을 가지고 있으면 무엇하리요. 줄 게 있으면 줘야지 가지고 있으면 무엇하리요. 내 것도 아닌 것을 삶도 내 것이라 할 게 없습니다.
잠시 머물다 가는 것일 뿐인데 묶어둔다고 그냥 있겠소? 흐르는 세월 붙잡는다고 안 가겠소? 그저 부질없는 욕심일 뿐. 삶에 억눌려 허리 한번 못 펴고 인생 계급장 이마에 붙이고 뭐 그리 잘났다고 남의 것 탐내시오. 훤한 대낮이 있으면 까만 밤하늘도 있는 것. 낮과 밤이 바뀐다고 뭐 다른 게 있겠소. 살다 보면 기쁜 일도 슬픈 일도 있지만 잠시 대역 연기하는 것일 뿐. 슬픈 표정 짓는다 하여 뭐 달라지는 게 있겠소. 기쁜 표정 짓는다고 다 기쁜 것은 아니라오. 내 인생, 네 인생, 뭐 별거랍니까? 바람처럼 구름처럼 흐르고 불다 보면 멈추기도 하지 않소. 그게 다 사는 거라오. 삶이란 한 조각 구름이 일어나며 죽음이란 한 조각 구름이 없어짐입니다. 구름은 본시 실체가 없는 것. 죽고 살고 오고 감이 모두 그와 같습니다. 오늘 서산대사의 해탈시를 함께 들어보셨습니다. 이미 뭐 수도 없이 읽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스님께서 입적하시기 전에 남겨주신 이 한마디 한마디의 말씀들 다 아는 것 같지만 어느 날 문득 가슴에 사무쳐 오지 않나요? 정말 그래요. 삶이란 한 조각 구름이 일어나는 것이지요. 그리고 죽음이란 한 조각 구름이 없어지는 것이다 생각하면 우리 삶에 놓고 가지 못할 것이 뭐가 있을까요? 다 바람 같은 것인걸요.